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. 금빛 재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금빛 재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국도안전관리에서 건설 현장 사무실 사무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해오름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전주밥상에서 주말 주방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희원빌에서 시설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양수 삼성요양병원에서 영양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굿프렌드에서 롯데마트 미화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농업회사 법인 웰팜넷 주식회사에서 생산부 세 명을 모집합니다. 농업회사 법인 웰팜넷 주식회사에서 전산입력 사무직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가온사랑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내니아에서 제빵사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로뎀나무에서 장애인 단기 거주시설 생활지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국립교통재활병원에서 병원 관제 및 영선 업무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의료법인 홍영의료재단에서 간호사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사단법인 황순원 기념사업회에서 소나기마을 시설관리 및 미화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한울림에서 국악기 조립 및 택배 출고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예솜 재가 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대일토건에서 토목기사 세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광개토유통에서 식품 생산관리 두 명을 모집합니다. 가나 방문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양평 행복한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그린밸리에서 주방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은혜의 집에서 생활재활교사 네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중앙산업개발에서 용접기사 한 명, 현장관리 한 명을 모집합니다.